안녕하세요. 수미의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수미입니다. 수미의 책방은 책을 통해 마음의 위로와 따뜻함을 전하고 싶은 공간이에요. 오늘은 노벨문학상을 받으신 한강 작가님의 단편소설 눈물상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특별한 아이, 그리고 그 아이의 눈물을 찾아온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눈물단지라는 별명의 아이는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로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검은 옷을 입은 낯선 남자가 찾아와 아이의 눈물을 보고 싶다고 말하죠. 이 남자는 특별한 눈물을 찾아다니며 그것을 수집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사람입니다. 이야기는 아이의 눈물과 남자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 우리가 잊고 있던 감정과 순수함에 대해 질문을 던지며 끝이 납니다. 그럼 이 특별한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까요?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옛날, 아주 오랜 옛날은 아닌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아이가 살고 있었다. 아이에게는 이름이 따로 있었지만 모두 그 아이를 눈물단지라고 불렀다. 이 문장을 읽는 순간 머릿속에 작은 아이가 떠올랐어요. 왜 눈물단지일까? 그리고 이 아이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리고 곧 이유가 나옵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결코 예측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눈물을 흘린다는 것이었다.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눈물을 흘리는 아이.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럽기도 하고 동시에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이 구절을 읽으며 저는 문득 생각했는데요. 우리도 어쩌면 이런 눈물을 흘릴 때가 있지 않을까요? 이유를 설명할 수 없지만 그 순간에만큼은 마음속 깊은 무언가가 흘러나오는 그런 눈물이요. 이 아이의 이야기는 그렇게 우리에게 눈물이란 무엇인가를 묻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검은 옷을 입고 모자를 깊게 눌러쓴 한 아저씨가 찾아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죠. 특별한 눈물을 가진 아이가 이 마을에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그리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눈물을 모으는 사람이란다. 필요한 사람에게는 팔기도 하지.
이 구절에서 저는 눈물을 모은다는 독특한 설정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눈물을 수집한다고? 그런데 곧 그가 말합니다. 내가 찾고 있는 건 순수한 눈물이야. 이 대목에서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순수한 눈물이라니? 요즘 우리 삶 속에서 그런 눈물을 흘릴 일이 얼마나 있을까요? 살아가다 보면 감정을 억누르고 눈물을 삼킬 때가 많잖아요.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며 한 번쯤 제 눈물의 의미를 되돌아보고 싶어졌어요. 아저씨는 눈물을 모은 상자를 아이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이것 봐, 네 눈물이야. 이 수많은 빛을 보렴. 이렇게 사랑이 가득한 눈물은 흔치 않단다. 이 대목은 정말 가슴 깊이 와닿았어요. 우리가 가볍게 흘렸던 눈물이 사실은 그 자체로 특별하고 소중한 것이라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그림자 눈물샘이라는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나는 눈물을 흘리기 전에 저 할아버지와 비슷한 사람이란다. 아무리 슬퍼도 울지 못해. 내 그림자 눈물샘이 언제나 가득 차올라 있다는 거야. 이 문장을 읽으면서 저는 울고 싶어도 울 수 없었던 순간들이 떠올랐어요. 감정을 억누르고 그저 넘기려고 했던 순간들을요. 하지만 이 구절은 그런 감정들도 어디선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았어요. 가끔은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용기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닐까요? 소설의 마지막에는 한강 작가님이 이 이야기를 쓰게 된 계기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한강 작가는 대학로에서 독특한 어린이극을 보았는데 그 제목은 눈물을 보여드릴까요? 였다고 합니다. 저는 작가님이 느꼈던 감정과 울림이 무엇이었을지 상상해보게 됐어요. 눈물은 우리가 살아가며 잊고 있던 감정을 되살리는 매개체가 아닐까 싶었거든요. 이 책을 읽고 나서 저는 울었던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돌아보게 됐어요. 눈물은 단순히 슬픔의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마지막으로 언제, 어떤 이유로 순수한 눈물을 흘리셨나요?
오늘은 한강 작가님의 눈물상자를 통해 눈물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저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게 됐는데요. 여러분에게도 이 책이 그런 시간을 선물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마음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여기까지 수미의 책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수미의 책방이 앞으로도 함께 책으로 마음의 위로를 나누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